안녕하세요. 저희는 <laughs> 치과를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치과 가려고 미리 예약은 했고, 왜 가냐면은 남편이 그 사워도우 먹다가 <laughs> 이가 떨어졌대요. 이 떼운 게.
탐욕스럽게 여보 혼자 잘 때
자고 있는데 갑자기 나 치과 가야 될 것 같아 이러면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러니까 이가 떨어졌어.
고이고이 모셔놨어.
꽤나 커요, 이게. 이게 이야?
어. 아니 그 떼운 거.
떼운 거 확실해?
응.
이 아니야?
떼운 걸걸?
아무튼 이게 떨어져가지고 지금 휑해요, 어금니가. 그래서 일단 치과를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건물에 치과가 있네.
클리닉.
되게 스페인어 실력 좀 볼까?
뭐지? 깔래?
치즈케이크다. 응? 진짜 두바이인가?
에?
어? 진짜야? 대박.
It's Dubai.
<laughs> 아니, 카다이프가 들어있어.
Oh my gosh. 음.
맛있지?
음. 약간 시린 거 싫어. 음.
남편 들어갔는데 소리가 들리거든요. 바질이나 뭐, 이거 양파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이런 거 한번 키워보려고 왔거든요. 들어가 보자. 안에 엄청 넓어요.
이런 건 뭐지? 이건 그냥 관상용인가?
그런 거 같기도 해. 맛있는 냄새가 안 나.
향기로운 냄새밖에 안 나. 와, 커피래. 커피나무 키울 수 있구나.
커피를 대박. 커피나무 하나 키울까?
왜?
여보, 아니 여보 바리스타잖아.
커피 따먹게? 근데 난 먹을 수 있는 걸 키우는 걸 좋아해.
상징적으로 애완.
아, 이 지하에도 있네? 되게 넓은 데구나. 물어보자.
어.
아, 아, 그라시아스. 오른쪽.
오, 오케이.
오른쪽으로 꺾으랬어요.
우리 합심하면 한 사람분 한다.
진짜 있다. 오, 대박. 여기 우리 키우고 싶은 거 다 있어.
다 있어.
근데 꽤나 비싼데?
어, 세볼리뇨.
159?
아, 아닌 것 같은데 이건? 1.99인데?
아,
일단 세볼리뇨 하나 사고 이거 알바하카 하나 사고 두 개 다 사면 되지 않을까?
두 개 다? 그래, 딸기는? 딸기는 안 먹고 싶어?
어? 딸기? 두레골라?
고수? 고수도 근데 딱 이만큼만 따면 딱 좋은데.
세볼리뇨. 그니까
상추 아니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고추도 있어, 오빠.
대박. 근데 화분은 그냥 여기다 키우면 되나?
진짜 커. 그걸 모르겠어. 그러니까 원하면은 옮겨야겠지.
그치? 응,
옮겨서 화분 사서 옮겨야겠지.
그치.
이거 이렇게 일단 이거랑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가족. 얘들아, 우리 집 가려면 너네 돈 내야 돼. 커피 한 잔 하러 왔습니다. 플랫 화이트랑 카페 콜레트. 짠!
아니야.
먹고 가면 안 되는 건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Bueno, tienen que sacar como
그지?
아니, 커피 진짜 맛있다.
la plantilla oficial, los
그래?
뭐 다른 스타일이야.
resultados oficiales, luego que todo el mundo los compruebe, al
완전 산미 강한 스타일이거든?
어,
final hasta dentro de un mes y medio no le dicen en qué posición están.
근데 맛있어.
Para elegir cajas.
오빠 거 어때?
맛있어.
Así que con la calma.
우유 맛이 엄청 달달하긴 해. 맛있다.
Sí, un test.
세트로 한 거 둘 다 별로야. 하나는 깨졌고 하나 여기는 이렇게 두 개잖아 그때. 맨 끝에 게 깨졌잖아. 그 앞에 거도 날카로워.
지금?
어, 한번 보자.
아니, 근데 오빠 이가 날카로운 건가? 이가 갈린 것 같은데?
갈려서 그런가? 아니, 했을 때도 이미 날카로웠다니까?
말하지 그럼. 원래 물어보잖아. 이렇게 차도 고를 수 있어요. 고르고 냄새 맡아볼 수 있어.
맡아보실래요?
오, 응.
이거 좋지. 녹차에 용과래.
오, 딱 그런 느낌이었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카페에서 쫓겨났어요. 사실 아님. <laughs> 뭐해? 카페에서 쫓겨났어요. 사실 아님. 빵 좀 꺼내봐.
빵 꺼내.
<laughs>
일진이야? <laughs> 이게 뭐야? 왜 누워서 먹어? 어때?
레몬 파운드 케이크. 맛있다.
커피랑 먹으면 더 맛있어.
우리 왜 같이 안 먹었을까?
국물도.
뭔가.
아. 아.
저희 너무 추워서 집에 가려고 하다가 여기 서점에 들어오게 했거든요. 특이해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어쩌다 보니 앉게 됐어요. 서점 겸 카페 이런 곳인데 4인 테이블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여기 앉고 혹시 자리 나면은 그때 옮겨라 해가지고 일단 앉아서 남편이 물어봤는데 책은 파는 거고 사서 읽는 거래. 하긴 이거 파는 거라서 그치?
그래서 다 새 책이고 처음 한 10페이지 읽어보고 살지 말지 결정해야 되니까 서점처럼 그렇게는 되는데 앉은 채로 다 보는 건 안 된다.
어, 아, 그치, 그치. 서점처럼. 근데 앉아서 읽고 이런 건 안 되고.
영어 책도 조금 있고.
신기하다.
그치? 여기도 주말이라 붐비는 거지 평일엔 진짜 조용할 것 같아.
그치? 평일에 오면 좋겠다. 치토스 같아.
그렇지. 스페인어 달인 돼가지고 여기서 막 읽어야 되는데.
난 이제 그런 말도 안 할래. 너무 부끄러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되게 많이 는 거야.
우리가?
알게 모르게. 왜냐면 길 가다 들리는 단어가 훨씬 많아졌어.
아, 그치. 그 정도는 늘어야지.
아니 그래도 지식인들의 대화.
짜라란. 어, 대왕 옥수수.
지식인.
강냉이 괜찮으신가요?
아,
준희 씨 강냉이 근황 보고 드립니다.
강냉이가 깨졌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지.
내 강냉이.
병원에 갔다 왔잖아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 엄청 걱정했던 게 병원비였어요.
오직 병원비밖에 걱정 안 해.
아니야, 그리고 퀄리티.
퀄리티?
강냉이가 깨진 걸 아는 순간 챗GPT랑 상담을 했어요. 근데 챗GPT 이 자식이 최대 한 600유로까지 들 수도 있다.
잔뜩 겁을 줬어.
남편이 거기다가
Perdón, ¿puedo sentar aquí?
아, sí, sí. Vale.
Gracias.
나다.
남편이 이랬어요. 그거 하면은 지금 생활비도 부족해진다. 그러니까 챗GPT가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치아 치료를 미뤄두라는 거예요.
그냥 살아라. 생계를 위협해가면서까지 받아야 할 치료가 아니다.
근데 받아야 되잖아요. 이게 깨졌는데 일단 병원에 가보자 해놓고 또 검색을 했어요. 전 제미나이한테 내통을 했어. 스페인의 치과의 수준 이런 걸 물어봤거든요. 근데 의외로 치과 퀄리티가 굉장히 높고 유럽에서도 치아 치료 관광으로 온대요.
치과 관광.
가격 대비 퀄리티가 되게 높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좀 일리가 있는 게 퀄리티가 높아지고 가격이 괜찮아지면 일단 공급이 많아야 되잖아. 근데 거리에 치과를 진짜 흔하게 볼 수 있거든요. 우리가 이 얘기도 했었어. 치과가 왜 이렇게 많지? 이 얘기도 했어.
응,
일단 실력은 오케이.
응,
가격은 얼마일까 했는데 제미나이가 레진이라고 제가 말했거든요. 간단한 치료를 하면은 뭐 90에서 100유로 정도, 150유로 정도 들고 크고 뭐 본을 뜨고 뭐 이렇게 하는 작업이다 하면은 최대 300유로까지 든다 이런 거예요.
응.
병원에 갔거든요. 근데 얼마가 나왔죠?
총 95유로가 나왔습니다.
따라란.
그리고 첫날 가서 제 입 열어본 거, 그날 엑스레이 찍은 거, 이게 다 포함이었어요. 최종 가격에.
아주 대만족.
그리고 결과물도 잘 나왔어.
진료 후기.
굉장히 유쾌하고 나의 상태를 엄청 신경 써줘. 조금 시리니까 참으세요가 없어. 조금이라도 시리면 무조건 멈춰. 그런 식으로 굉장히 나의 그 상태를 유심히 보면서 한다.
알아.
그리고 한국은 얼굴을 덮잖아. 안 덮어.
안 덮어? 그건 좀 민망하잖아.
안 덮어. 나 눈 마주치면서 했어.
진짜 신기했던 거.
응,
엑스레이를 거기 누워서 찍는데요.
응.
그게 진짜 신기했어요.
누워서 이렇게 입 벌리고 있으면은 갑자기 옆으로 뭐가 와요. 그래서 찍었대.
다시는 갈 일 없으면 좋겠지만 치아 걱정 없다. Let's go. 저녁 오픈런 왔습니다. 맛집이라서 줄이 꽤 길거든요. 오픈런 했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입장 완료.
아니야.
뭐야? 꽉 안 찼네. 근데 다들 왜 오픈런 하지? 10분 전부터 줄 서서 기다렸어요. 짠!
나도 나도 come come come.
Come come come.
여기는 약간 슈니첼 같은 엄청 얇고 큰 돈가스 같은 걸 파는 곳이거든요. 그 이름이 뭐였더라?
에스칼로페.
아, 에스칼로페. 에스칼로페 파는 곳인데 여기가 왜 유명하냐면 되게 커서 유명해요. 제일 큰 게 40cm, 무려 40cm.
왕돈가스.
어, 왕돈가스.
<laughs> Literally.
마드리드 왕돈가스 먹으러 왔습니다.
막 토핑을 여러 가지 고를 수 있는데 바로 그냥 선택장에 와버렸잖아.
맞아. 남편은 큰 거 시키고 작은 사이즈도 있거든요. 전 작은 사이즈 시켜가지고 타르타르 스테이크랑 스테이크 올린 거고 하나는 파스타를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진짜 여러 가지야. 가격도 그렇게 싸진 않아요. 보통 25유로 정도 나오는 것 같아.
응, 토핑까지 다 하면 25유로. 4만 원 돈이지.
비싸네.
1인당. 이 가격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의
아, 좀 깐깐해져야겠는데? 열쇠 오빠한테 있어?
어.
물어봐야 돼.
Todo Armando? 아, 이 베이비.
아,
진짜 왕돈가스야.
먹어볼게요.
응,
맛있다. 맛은 진짜 슈니첼이랑 비슷하거든요?
응.
근데 토핑이 있어서 안 질리고 계속 먹을 수 있어.
내 거 토핑은 불맛이 되게 많이 나.
그래?
토치로 지졌나 봐, 마지막에. 응,
음, 맛있다. 약간 피자 같아요. 40cm라고 해서 되게 쫄았는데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응. 한국에서 왕돈가스 먹던 실력이면 충분해.
왜냐면 되게 얇거든요? 되게 얇아. 맛있어.
응,
어째 이렇게 했지? 되게 얇아.
응,
엄청 두드렸나 봐. 진짜 맛있다.
응.
왜 이렇게 맛있지? 두 가지 음식을 먹는 느낌이야.
그렇긴 해. 이 메뉴야.
맛있다.
확실히 스페인 와서 먹을 거라고 생각한 음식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게 진짜 오래된 음식이래요.
아니, 그때부터 이걸 먹었어?
이 음식은 원래 있던 거고 더 유명해진 계기가 이 큰 게 그때 나온 거야.
진짜 왕돈가스네.
어.
거기도 커서 유명해졌잖아.
아니 이게 잘못 나온 건지 큰 사이즈로 두 개 나왔거든요?
근데 옆에 형님 다 드시네.
진짜 빨라.
진짜 살아보니까 막 유럽 사람들 막 식사 몇 시간 하고 이것도 다 허상이야.
진짜 빨리 먹어요.
응. 밥 먹으면 그 이벤트가 오래 가는 건 있지.
막 먹고 얘기를 오래 해.
그치, 그치.
먹는 시간은 짧은데 앞뒤로가 길어. 반전. 접시 크기가 달랐어요. 남편께 훨씬 큰 접시였어. 제 거 같이 먹어가지고 이거는 싸갈라고요. 이게 착시 때문에 차이가 안 보인다?
그치. 응. 그렇게 차이 안 나 보이지. 좁아서.
먹을래? 못 먹어?
배불러.
못 먹어? 나도. 너무 허겁지겁 먹었나? 내 페이스메이커가 옆에 있어가지고. 옆 테이블 형님이 엄청 큰 거 시키셨는데 저희 반도 안 먹었을 때 다 먹었거든요. 근데 아직 안 갔었어. 봐, 맞지? 앞뒤가 길어. <laughs> 아이스크림 뭔데?
궁금하긴 해.
그렇지?
먹어볼까?
먹어보자, 하나. Gracias.
¿Quieres este para llevar?
Sí.
Sí, sí, sí.
¿Correcto?
Sí.
Postre,
Un helado with Dorea?
그래요?
Dorea?
또리야?
Dorea? Doria?
torrija.
또리야. Sí.
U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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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Torrija 나왔습니다. 근데 원래 이게 조금 이건 좀 변형인 것 같아.
원래 이것만 먹는 거야? 또리하?
근데 좀 더 그냥 프렌치 토스트처럼 이렇게 빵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거를 차갑게 먹는다고 하더라고.
응.
그냥 진짜 프렌치 토스트 적신 느낌?
응. 스페인 사람들 맛있는 거 진짜 좋아한다.
맛있는 거 진짜 많이 먹어, 자기들끼리.
응.
그리고 우리한테는 추로스만 얘기해줘.
<laughs> 맞음.
아, 이거 딱 내가 좋아하는 그건데.
적당히.
미니스톱.
응.
미니스톱만. 저희는 이제 다 먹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거 먹을 생각에 또.
아, 여기 포장. 과대포장.
Muy grande.
Muy grande. La cuenta, por favor. Gracias.
Gracias.
이렇게 해서 60유로 나왔습니다. 꽤 비싸.
응.
꽤 비.
거진 10만 원.
Wow. 근데 분위기는 완전 한 3만 원 나올 것 같은 분위기거든요. <laughs> 아니, 그렇지 않아? 아, 한 4만 원?
한국이었으면 한 4만 5천 원?
그 정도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왜냐면 디저트랑 음료 먹었으니까.
아, 그치. 캐주얼한데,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오.